한국 선교가 처음 시작된 배경은 무엇인가요?
이제 1882년에 한미 수교 조약이 맺을 때니까 외교관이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은 바로 후트라고 하는 여기 한국의 공사를 파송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답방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보자가 보답한다는 보자고 빙은 손님, 게스트. 그래서 이제 보빙 사절단이라서 이제 고종 황제가 외교단을 여기다가 파견해서 여기 아서 대통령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국서를 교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교 관계가 확장되는 그런 사건이에요. 그게 이제 1883년 10월에 9월부터 10월 사이에 외교 사절단이 샌프란시스코에 도착을 해서 횡단 열차로 시카고를 거쳐서 뉴욕을 거쳐서 워싱턴 DC에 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워싱턴 DC에 아서 대통령을 알현하려고 했는데 그때 뉴욕으로 출장 가고 없었어요. 아서 대통령이. 그래서 뉴욕으로 가서 뉴욕에 있는 Fifth Avenue 호텔에 거기에 이제 영빈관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서 대통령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양국의 국교가 이제 거기서 확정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보스턴에 있었던 만국 박람회 그걸 한 주 동안 봐요. 그러니까 고종 황제가 대원군 때 오랜 세월 폐쇄했다가 이제 조선이 제일 늦으니까 이제는 대원군 시기에 그런 폐쇄 정치는 안 되겠다 해서 20대 중반에 젊은 지식인 관료들을 선발한 거예요. 5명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중에 제일 수반이 자기 처조카죠. 명성황, 민비의 조카인 민영익. 예. 그래서 민영익을 수반으로 해가지고 그때 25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한번 봐라, 세상이 어떤 데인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예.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일본을 거쳐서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보니까 뭐 휘둥그러진 거죠. 우물 안에 개구리도 이런 우물 안에 개구리가 없다. 아, 우리는 중국만 최고인 줄 알고 맨날 공자월 맹자월 했는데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기차 안에서 가우처를 만난 거예요. 그 러블레이 담임이자 가우처 대학 설립자인. 그러니까 이분은 미국 감리교회 중국 선교, 일본 선교를 개척하는데 펀드를 내준, 개척 지원해준 사람이에요. 이제 그때 그 맥클레이라는 선교사가 중국 선교 개척하고 일본 선교를 개척하고 있었는데 디킨슨 대학 23년 선배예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맥클레이를 계속 후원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동양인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차 안에서 만난 거예요, 이 사절단을. 그러니까 동양인인데 중국하고 일본하고 다르니까 관심이 돼서 대화가 된 거죠. 마침 이제 중국 공사관 측에서 통역을 붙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화가 되다 보니까 가우처 박사가 볼티모어에 있는 자기 영빈관에서 서재에 초청을 한 거죠. 민영익 사절단장이 가우처를 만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선교사들이 한국에서 시작한 사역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든지 한국에 좀 선교의 문을 좀 열겠다 하는 가우처의 의지가 있었고, 여기도 우리나라가 뭔가 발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거기서 딱 포인트가 맞는 게 학교하고 병원을 좀 한국에서 세웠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가우처, 그 충분히 미국 교회가 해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둘이 대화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민영익은 귀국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우처가 바로 뉴욕에 있는 미 감리회 본부에 $2,000를 도네이션 하는 거죠. 한국 선교 시작하자. 내가 고종의 조카를 만났다. 우리 선교사 받아들이겠다고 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펜젤러하고 스크랜턴 의사 한 사람하고 학교 할 사람을 선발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자 스크랜턴 어머니는 여학교를 할 사람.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감리교의 개척 선교사단이 조직이 된 거죠. 그래서 1884년 12월에 선교사단이 딱 조직이 돼요. 그 전에 이제 맥클레이한테 편지를 써요. 도쿄에 있는. 이 1883년 10월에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11월에 도네이션을 하고, 내가 국왕의 조카를 만났다. 네가 한번 일본에 있으니까 한번 서울 방문해서 가르쳐 있는지 보라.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맥클레이가 1884년 6월 말에 서울을 방문해요. 그리고 이제 푸토 공사관을 통해서 한국 정부에다 petition을 내요. 우리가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 학교하고 병원을 해도 좋겠느냐. 그때는 민영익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분위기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국왕이 오케이. 그래서 전 세계에 국왕이 선교사를 초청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장로교에서도 마찬가지로 학교하고 병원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는 병원 할 사람으로 알렌, 학교 할 사람으로 언더우드 선발해서. 그래서 1885년 부활주일에 아펜젤 언더우드가 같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순조로운 과정의 첫 출발이 보빙사절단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1885년 4월, 5월이면은 이제 장로교, 감리교 양쪽에 그 개척 선교사들이 다 서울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뭐 환영을 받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 학교하고 병원만 시작해요. 아직 교회는 안 돼요. 그래서 장로교회는 이제 언더우드는 고아원 학당을 시작해요. 정동에서. 그게 나중에 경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연세대학으로 발전이 돼요. 그 다음에 병원, 그 이제 알렌이라는 의사와 제중원, 그게 나중에 세브란스 병원으로 발전이 돼요. 근데 감리교회는 아펜젤러가 남자학교, 이 배재학당으로, 배재대학으로 발전을 하죠. 그리고 어머니 스크랜턴 여학교로 시작했는데 바로 이화학당, 그 이화여자 중고등학교, 이화여자대학교로 발전을 하죠. 그리고 이제 아들 스크랜턴 이제 시병원을 정동에서 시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순조롭게 선교가 시작이 된 거예요. 더군다나 감리교 시작했던 이 세 개의 기관에는 1887년 2년 후에 국왕이 직접 그 기관의 이름을 지어서 내려보내요. 그걸 사액 현판이라 그러는데 조선시대에는 향교, 그 다음에 서원, 뭐 효자, 뭐 효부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임금님이 직접 그 간판을 만들어 가지고 내려보내요. 그러니까 최고의 명예입니다. 뭐 도산서원, 병산서원 이런 건 이제 직접 국왕이 이름을 지어가지고 내려보내거든요. 그러니까 1887년에 아펜젤러가 하는 남자학교는 배재학당, 어머니 스크랜턴이 하는 여학교는 이화학당, 그리고 아들이 스크랜턴 아들이 하는 병원에는 시병원. 이걸 나라에서 임금님이 직접 명령을 내려서 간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인들이 볼 때, 아, 이 선교사들이 하는 학교와 병원은 국왕이 인정하는, 국왕이 보호하는, 그러니까 아주 환경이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한 50년, 100년 지내야 해야 할 그런 부흥과 성장을 급속도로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교하고 병원을 통해서 치료받고 교육받은 사람들이 기독교 복음을 자연히 접하는 거죠. 그러니까 1887년에는 장로교도 새문안교회가 시작이 되고 감리교도 정동교회가 시작이 되고 자연스럽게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지방으로 확 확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불과 10년 안에 전 한반도에 복음이 퍼지면서 교회가 부흥하는 거죠.
그렇다면 미주 한인 이민의 시작도 선교사들의 영향을 받았나요?
한국 교회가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시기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는데 그 계기가 1902년 12월에 바로 하와이 이민 출발하는 거죠. 그 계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계기는 1901년에 신축 흉년이라 해가지고 엄청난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거는 아마 조선 후기 제일 극심한 한 30만 명이 굶어 죽었으니까요. 전국에서.
그러니까 아주 이 흉년과 기근이 들어서 굶어 죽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그 문제를 이 빈곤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정부 차원에서. 그때 이제 인천에서 사역을 하셨던 존스라고 하는 감리교 선교사님이 대슐러라고 하는 그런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 협회에서 이거 중국 사람들도 써보고 일본 사람들도 써보고 멕시칸들도 써봤는데 이게 생산성이 안 맞는다. 그래서 이제 한국인 이민 노동자를 한번 받아보자 해서 이제 대슐러라고 하는 사람을 한국에 보냈는데 그분이 이제 존스 선교사가 만나게 됩니다. 그때 참 이민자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유교의 봉건적 사회에서 고향을 떠난다는 거는 부모의 선산이 있는, 그래서 부모님이 계시는 그 고향을 떠난다는 건 불효 중에 불효거든요. 그래서 굶어 죽더라도 그냥 거기서 고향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존스 선교사가 계속 자기 인천, 강화, 해주, 연안 이 지역 자기 선교구역 다니면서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벨론 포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와이도 계신다. 여기서 굶어 죽는 것이다. 그것이 현실적이냐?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거기서 경제적으로도 성공하고 또 교육도 시키고 이걸 설득을 계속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민단이 거의 8, 90%가 기독교인들로 조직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 벌써 거기에 전도사를 집어넣어요. 선상에서부터 예배드리고 가요, 이분들이. 그래서 하와이에 내려서 각 지역을 흩어질 때 여기 권사들이, 속장들이 다 배분이 돼요. 그래서 그분들이 하와이 노동 이민하면서 농장에서 교회를 바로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존스 선교사는 한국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지 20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선교의 마인드 가지고 미국 땅에 들어갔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한국 교회가 해외에 복음을 전하는 최초의 케이스가 돼버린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1905년, 1907년 되면 이제 끝납니다. 하와이 이민 협정이. 그런 기분들이 어디로 가냐? 샌프란시스코로, 로스앤젤레스로. 그리고서 이제 미국 본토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한인연합교회, 로스앤젤레스 한인연합교회, 리들리 한인연합교회, 이런 한인연합교회가 각국만, 나중에 이분들이 멕시코까지 가고 또 쿠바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1910년대가 되면 유학생들이 주로 미국 동부로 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와이에서 시작했던 이민 2세들이 이제 미국 동부 쪽으로, 서부 쪽으로 먼저 갔다가 그 다음에 똑똑한 한인 2세들은 공부하기 위해서 미국 동부로 오는 거죠.
이 모습을 성경에서 어떻게 비슷하게 표현되는 게 있나요? 이렇게 흩어지고 이렇게 하는 것들.
바벨론 포로가 마찬가지예요. 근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똑똑하고 재능이 있고, 성경에는 아티산이라 그랬어요. 기술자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초기 이민자들은요, 두렵고 어리석은 사람은 안 가요. 그래도 뭔가 새로운 도전, 새로운 문화, 문명에 대한 어떤 그런 한번 자기 삶을 도전해 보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노동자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분들이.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가 직접 배우거나 아니면 자녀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와이 이민자들 가운데 그런 뛰어난 학자들도 나오고 기술자들도 나오고 의사들도 나오고 변호사도 나오고 하는 것처럼 바벨론 포로 같은 에스라 같은 학자잖아요. 그리고 거기선 다니엘 같은 경우도 그 지역의 왕이 인정하는 그런 뛰어난 학자로 정치인으로, 그래 그 사람들이 이제 총독으로 다시 예루살렘 들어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짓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와이를 비롯해서 미국 본토에 왔던 1세대, 2세대 그 디아스포라들은요, 언젠가는 돌아가리라는 그 꿈을 버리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살더라도 고국을 위하여 우리 봉사한다. 고국의 발전을 위해서. 그래서 번 돈만 보내는 게 아니라 고국에서 학교 세운다? 다 노동을 해서 그걸 고향 교회를 세우고 학교 세우는데 도네이션을 하는 거예요. 상해 임시정부가 제일 마지막에는 결국은 셋방살이 하거든요. 그래서 찌그러들어가지고 한 서너 명이 그냥 다락방 같은 데서 태극기 하나 걸고 지키는 거예요. 그거를 유지시켜준 게 미국의 디아스포라들이에요. 다 노동을 하면서도 국내에서는, 한반도에서는 독립운동 자금 더 이상 못 들어가요. 일제가 워낙 했기 때문에 그걸 유일하게 그 셋방 그 유지할 수 있는 돈을 준 것은 미주 한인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고국에 대한 애국심인 거죠. 나라를 우리는 잊을 수는 없다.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가 돌아가더라. 몸으로 못 돌아가더라도 고국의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는 계속 도와야 된다. 그게 애국심이 굉장히 강한 거죠.